제가 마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리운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리운 자요. 돌밭에 뿌리웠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을 인하여 환난이나 핍박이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리웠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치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리웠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혹 백 배, 혹 육십 배, 혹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이 말씀은 아마 교회에 다니는 어린 아이부터 어, 많이 많이 우리 장년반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 많이 듣고 잘 아는 대표적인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씨를 뿌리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뿌리는 그 씨앗은 예수님이 하시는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일 절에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저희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다 하는 그 천국의 비밀을 알려주시는 예수님의 말씀. 지금 마태복음 일 장에서부터 특별히 오 장, 육 장, 칠 장에 보면 예수님이 산에 올라서 제자들을 가르치셨던 바로 그 말씀, 지금은 바닷가에 앉아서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천국의 비밀을 선포하시는 그 말씀, 그게 예수님이 뿌리는 씨앗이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선포하시는 그 말씀, 살인하지 말라 하였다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뭐라 하십니까? 미워하는 자가 살인하는 자다. 그게 사람들 마음에 뿌리는 예수님의 씨앗의 말씀인 겁니다. 원수를 미워하라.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뭐라 하십니까? 왼뺨을 맞거든 오른뺨을 돌려대라. 오리를 가자 하거든 십리를 가라. 그 예수님이 천국의 비밀의 말씀을 듣는 그 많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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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에게 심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마음이 그 말씀이 심겨지는 밭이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렇게 놀라운 예수님의 말씀을 선포하여 주셔도 세 가지 밭과 같은 경우는 그 말씀이 그 사람을 온전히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그 말씀이 심겨져서 그 말씀대로의 사람으로 사람이 만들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게 뭐 하지 못하는 거라 비유하시는 겁니까? 열매 맺지 못하는 경우다. 그러면 첫 번째, 길가에 뿌리운 씨. 십구 절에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리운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리운 자라. 여기 천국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씨앗이 이제 그 사람 마음에 심겨져야 하는데 어떤 사람은 그 말씀을 듣고 뭐 하지 못한다 했습니까? 깨닫지 못한다. 그래서 길가와 같은 마음의 상태는 크게 어, 그 마음이 하나님 말씀을, 천국의 말씀을 거부하는 너무 그 마음이 단단한 상태와 같은 경우를 말하겠습니다. 그런데 언제 누가 왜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그 마음이 단단한 길가와 같이 굳어져 있을까? 두어 가지로 이 말씀을 적용하고 우리에게 어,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마음이 단단하다. 그래서 그 말씀이 그 마음에 심겨지지 않는다. 깨달아지지 않는다. 무엇 때문일까? 하나님의 말씀보다 이미 자기 마음을 더 다져놓은, 더 굳혀놓은, 자기 마음이 아주 잘 포장된 아스팔트 도로처럼, 여기 말한 역사적으로 실제 문자적으로는 그런 길을 말한다 합니다. 밭에 농부들이 농사를 지을 때 곡식을 심은 그 이랑이 있으면 그 이랑으로 다니, 다니기 위해서 이랑 사이에 그 늘 밟고 다니는 길, 거기는 이제 좁지만 곡식이 자라는 그쪽은 사람들이 안 다니니까 늘 밭과 밭 사이라든지 이랑과 이랑 사이에 사람들이 다니는 그 길, 거기는 늘 사람들이 오고 가고 가서 곡식을 돌보기도 하고 잡초를 뽑기도 하고, 그러니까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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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서 다져진 바로 그 단단한 길처럼 사람들의 마음이 일차적으로는 아예 예수님 말씀을 듣기를 거부하는 불신자에 대해서 이 말씀을 적용할 수 있겠습니다. 왜? 자기들 마음속에 예수님의 말씀보다 과학이나 철학이나 역사나 문학이나 무엇이든지 간에 특별히 사상이나 다른 신앙, 신념, 종교, 그것이 자기 마음을 가득 지배하고 있으니까 제가 요즘 어, 침묵이라는 책을 읽고 있습니다. 천육백 년대 일본의 기독교 복음이 로마 가톨릭 교회에 의해서 전해졌을 때 그때 참 엄청난 핍박이 있었다 합니다. 처음에는 일본이 포르투갈, 스페인 이런 나라들과 통상하고 무역하기 위해서 그 유럽에서 좋은 물건을 싣고 오거나 일본의 물건을 사가는 상선들을 일본 나라가 뭐 굉장히 환영을 하고 같이 따라온 그 로마 가톨릭 교회 신부님들을 뭐 아주 뭐 특별한 대접을 하던 나라가 어느 순간인가 보니까 아, 일본 지도자들이 보니까 그 사람, 그분들이 와서 포르투갈이나 스페인이나 로마 가톨릭 나라의 사람들이 와서 일본에 기독교 교리를, 복음을 전하는데, 아 이게 자기들이 가지고 몇백 년 아니 몇천 년 이어져 온 그 일본 나라의 사상, 불교, 그거 안 맞으니까 그들이 돌변해서 기독교를, 그러니까 로마 가톨릭 교회가 우리나라보다 일본의 또 개신교도 훨씬 빨리 전해졌으나 어찌 보면 일본을 생각하면 이 네 가지 밭에 대한 비유 설명 중에서 이 길가와 같은 밭으로 설명하는 게 가장 적당할 것 같습니다. 자기들 삶 속에, 자기들 문화 속에, 자기들 마음 속에 너무 견고하게, 너무 깊이, 너무 단단히 굳어져 있고 다져져 있고 만들어져 있는, 거기다가 복음을 갖다 뿌려도, 복음을 갖다 심어도 아니 대다수의 사람들이 왜 우리에게, 우리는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통이 있다. 우리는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화가 있다. 우리는 이미 우리가 가지고 온 삶의 방식이 있는데 여기다가 왜 필요 없고 왜 논란을 만들고 왜 분쟁을 일으키는 이런 복음을 갖다 심어, 심으려고 하느냐. 어? 그 시대에 막부 정치 뭐 이런 어, 무사들 긴 칼 차고 다니면서 하는 그들이, 우리는 심지어 벌레 한 마리에게도 신이 있다. 다 일본에서는 그 팔백만 개의 신이 있다고 말하는 그게 뭐 사실 팔백만 개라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모든 크고 작은 생물이나 무생물에 다 신적인 의미를 부여하는데, 아 웬걸 신은 한 분밖에 없다. 창조주 한 분이 세상을 만드셨고 그 한 분이 온 우주 만물의 심판자가 되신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한테 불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를 오히려 손해가 되게 한다. 그리고는 기독교를 박해하고 선교사님들을 쫓아내고 얼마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죽였는지. 그래, 일본이라는 나라에 지금까지 영 점 일 퍼센트 밖에 복음화율이 되지 않는, 이 생각해 보면 좀 이 예수님께서 길가밭과 같은 경우를 설명한 것이 이해가 됩니다. 너무 다져져 있고 너무 견고하게 이미 자기화가 다 되어버리져 되어 있는 그런 상태라 복음을 반대하고 거부하고 심지어 복음을 비하하는 것도 그들에게 있어서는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와서 그 들은 말씀을 빼앗아 버린다. 새가 와서 먹어버린다. 예수님은 이십, 십구 절에 설명하기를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온 것을 빼앗는다. 마귀는 이것만 노리고 있는 겁니다. 왜? 그 말씀이 그 마음에 그 지역에 그 나라에 심겨져서 그 말씀이 뿌리를 내리고 말씀대로의 사람으로 말씀대로의 나라로 변화되면 거기서 말씀이 그 사람을 그 나라를 먹고 자라 복음의 씨앗이 열매가 맺힐 건데 마귀가 그걸 그냥 두지 않는 겁니다. 그게 마귀 일이니까. 그런데 아 그러니까 이 말씀은 아예 안 믿는 사람들에게 적용하겠구나. 예, 그게 일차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거지만 길가에 뿌리온 자와 같은 것은 우리 이미 믿는 성도들에게도 똑같이 이 말씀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일까? 어떤 경우일까? 자기 마음 안에 무지함과 부주의함과 태만함과 게으름의 단단함이 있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기는 들으나 저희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같이 목회자는 우리 새벽 예배만 일, 일주일에 일곱 번 말씀을 전합니다. 주일에 오전 오후 예배 있습니다. 수요일과 금요일은 이제 기도해야 하니까 그러면 일주일에 한 열 번 정도는 공적인 말씀을 전합니다. 그럼 생각하실 때, 야, 목사님은 뭐 매일 한 번씩 짧던 뭐 이십 분 정도 메시지지만 말씀을 전하니까 얼마나 그 말씀을 잘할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른 목사님들 또 선교사님들, 저 신학교에서 공부하는 그런 신학교 교수님들, 야, 저분들은 뭐 늘 하나님 말씀 속에 살지 않나. 그런데 그러니까 저런 분들은 뭐 길가밭에 해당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을까? 그런데 그런 신학교 교수님이나 선교사님이나 저와 같은 목회자나 말할 것도 없고 여러분처럼 장로님이 되고 권사님이 되고 집사님이 되고 늘 말씀에 익숙하지만 사실은 우리 안에 어떤 길가와 같은 단단함이 있는가 하면 말씀에 부주의하는 겁니다. 말씀에 대해서 아는 듯하나 그 말씀에 태만하고 무관심하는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뭔가 막 내 안에 뭔가 가득 하나님 말씀보다 더 가치 있고 더 큰 것들이 나를 꽉 이미 내 마음에 구십구 퍼센트 꽉 차지하고 있어서 그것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 오히려 말씀이 심겨지지 않고 마귀가 와서 다 빼앗아 가버리는 그런 경우만 생각하기 쉽지만 그, 그런 경우와 더불어 우리가 말 그대로 지식의 무지의 단단함, 이 길가와 같이 게으름의 단단함, 또 부주의한 그런 것들로 내 마음이 내 자체가 채워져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지지도 않을 뿐더러 그 말씀이 나를 먹고 자라는 것과 같이 나를 변화시키지 못할 경우도 얼마든지 있음을 우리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길가에 뿌려온 씨와 같다. 그러니 우리 안에 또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나는 혹 이런 경우에 해당하지 않나 하는 것을 진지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돌밭에 뿌리웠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을 인하여 환난이나 핍박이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다. 한마디로 깊이 없는 신앙, 뿌리 없는 신앙을 말합니다. 요즘은 제가 이걸 너무 잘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보고 어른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저 자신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야, 하루 동안에 이 스마트폰에서 자유로운 시간을 내가 얼마나 가지나. 근데 딱 이 돌밭의 신앙은 요즘 모습이 아주 뭐 너무 신랄하게 적나라하게 잘 볼 수가 있습니다. 뭔가 하면 뿌리 없는 신앙은 그 신앙이나 믿음이나 지식이나 말씀이나 그에 대한 깨달음이 휘발성이 강한 그런 경우를 우리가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물은 바닥에 이런 데 부어놓으면 물은 아주 막 온도가 많이 올라가거나 그렇지 않으면 자연적으로 증발을 잘 안 하는데 휘발유나 신나라고 했습니다. 그 페인트 같은 걸 섞어서 묽게 만드는 이런 걸 뿌려놓으면 금방 없어집니다. 공기 중으로 휘발해서 날아가 버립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예배 시간이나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으실 때에나 또 특히 부흥회나 참석해서 요즘은 꼭 부흥회 안 가도 유튜브나 티비에도 기독교 방송이 여러, 여러 방송이 있으니까 참 말씀을 듣기가 쉽고 또 은혜로운 말씀, 능력 있는 말씀, 힘 있는 말씀, 뭐 말씀의 홍수가 홍수처럼 말씀이 쏟아지는 세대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듣는 우리는 마치 이 바닥에 쏟아놓은 신나처럼 그 말씀이 너무 쉽게 증발돼 버리는 겁니다. 말씀이 너무 얇은 겁니다. 자기 안에 하나님 은혜의 깊은 뿌리가 없는 겁니다. 그 말씀이 자기를 온전히 붙들고 지배하는 그런 말씀의 깊이가, 은혜의 깊음이 뿌리가 없으니 이런 겁니다. 손가락으로 참 표현하는 자체도 민망하고 죄송스럽지만 손가락, 이게 스마트폰 터치하는 신앙 정도. 얼마나 쉽습니까? 얼마나 간단합니까? 눈으로 잠깐 보고 귀로 잠깐 듣지만 아, 스마트폰 화면 꺼지는 순간 내 마음속에서 증발해 버리고 없어지는 말씀. 이 말씀을 가지고 고민하지 아니하고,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자기가 따지고 고민하고 묵상하고 실천하고 애를 쓰고, 그래서 그 뿌, 그 말씀이 뿌리를 내리고 내리고 내 안에 내 이성과 내 지성과 내 감정과 그게 내 행동과 내 자체의 삶에 깊이를 못 가지는 삶. 그러니까 아, 해가 뜨고 또 온도가 올라가면 뿌리가 얇은 풀들은 금방 시들어 버리듯이 여기 환난과 핍박이 일어난다. 해가 뜨듯이 환난이 오고 핍박이 온다. 근데 환난과 핍박은 우리는 말만 들으면 아이고 이런 거 없으면 좋겠습니다. 아닙니다. 우리 신앙에는 환난과 핍박이 있어야 됩니다. 마치 식물은 반드시 태양이 있어야 그 식물이 건강하게 자라듯이. 근데 뿌리가 없는 식물은 그 식물을 살리는 식물의 생명을 주는 태양으로 인해 죽어버린다는 겁니다. 이 환난과 핍박이 일어날 때 우리에게는 말씀으로 인한 환난, 말씀 때문에 오는 핍박 참 어렵지만 그 하나님 말씀으로 인해서 오는 사람과의 관계, 경제, 도덕, 국가 어떤 것도 상관없습니다. 우리 신앙에는 그, 그게 있어야 되고 그게 자라야, 그걸, 그걸 먹고 자라야 되고 그걸 이용해서 자라야 되는데 뭐 없는 신앙? 뿌리 없는 신앙. 하나님 말씀이 그 속에 깊이 뿌리 내려 잠재되어 있지 않은 신앙은 진짜 손가락 스마트폰 터치 신앙입니다. 금방 사라지고 금방 시들어 버리니까 뭐 하지 못합니까? 열매 맺지 못한다. 내 원수를 사랑하라? 어림도 없습니다. 어떻게 그 말씀 가지고 원수를 사랑하겠습니까?
닥치는 대로 그냥 입에서 나오는 대로, 표정 나오는 대로 같이 미워하고 같이 다투고 같이 원망하고, 그게 뿌리가 없으니 그럴 수밖에 없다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밭은 가시떨기에 뿌리었다는 것은 이십이 절에 하나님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한다. 참 이 다 하나씩 하나씩 좀 깊이 하면 좋은데 오늘은 크게 주제적으로만 봅니다. 가시떨기에 뿌렸다는 것은 이 표현이 딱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새겨지길 바랍니다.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에 막혀 말씀이 결실하지 못한다. 말씀이 꽉 막혀 있어. 막히는 것은 숨통을 조여오듯이, 이거는 첫 번째와 두 번째 밭에 비해서는 굉장히 나은 경우입니다. 왜? 흙에 뿌리가 내려서 자라고 있으니까. 가시떨기가 자라는 밭인 거 보면 이 밭은 분명 식물이 자라기에 좋은 밭입니다. 아, 물론 가시떨기는 어디든 잡초는 자라지만 잘 자라는 거 보면 곡식도 잡초도 무성하게 자라는 경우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어, 신앙생활, 믿음생활을 오래 하니까 말씀을 들어서 이제는 길가밭처럼 아예 거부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 마음에 심겼습니다. 돌밭처럼 환난과 핍박이 와도 뿌리가 없어서 말라버리지 아니하고 이제 제법 가지도 자랐습니다. 줄기도 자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질식당하고 있는, 질식당하고 있는. 아, 제가 이걸 너무 우리 교회 별거 아니지만 길가에 이렇게 꽃을 바꾸다 보면 그 보면 꽃이 자라는데 옆에 잡초들이 그 꽃을 어찌하는, 어찌하는 표현인가 하면 말 그대로 이렇게 목을 좋아, 목을 막 조아오듯이 음, 잡초들이 다른 풀들이 그 곡식이나 그 화초를 막 질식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제일 잘 볼 수 있는 거는 이 칡넝쿨 있지 않습니까? 칡넝쿨. 소나무나 들에 있는 나무들 위에 그 칡넝쿨이 자라면 그게 막힌다 이 말이지 실감이 납니다. 이 칡넝쿨이 나무 위에 이렇게 자라서 잎을 그 위에 다 지가 막아가지고 햇빛이 그 나무에 잘 못 들게 하는. 그래 그 나무가 살아는 있고 그 나무가 그 식물들이 당연히 살아있습니다. 같이 뿌리를 내리고 있으니까. 그러나 그 칡넝쿨이 줄기를 둘둘둘 감고 있고 잎을 가리워서 지가 다 햇빛을 막고 있으니까, 받고 있으니까 그 식물들이 막힌다.
우리 안에 세상에, 이거는 외부에서 오는 우리에 대한 염려, 세상의 염려, 재리의 유혹이라. 국가가 어찌 될까? 내가 지지하는 정당이 어찌 될까? 또 우리가 내가 다니는 회사, 내가 살아가는 경제, 또 요즘 뭐 정권이나 주식이나 채권이나 또 자기가 투자한 거나 뭐 어떤 거든지 그것들이 막 자기 마음속에서 얼마나 무성하게 자라는지, 교회 와서 말씀 듣는 그 말씀이 자기 마음속에 어제 말 우리 같이 묵상했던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처럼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응답하리라. 그게 말씀 자기 마음속에 분명히 새겨져 있지만 아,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기보다 염려와 걱정이 자기를 더 그 말씀을 막 질식시켜 버리는 겁니다. 그 말씀을 막 압사시켜 버리는. 그러니까 이게 같이 있기는 있으나 뭐가 없습니까? 열매를 못 맺는 겁니다. 그 말씀대로 자기가 변화되지 못하는 겁니다. 그 말씀대로 자기가 살아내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 말씀대로 자기가 실천과 실행의 능력을 가지지 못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어떤 경우든 우리는 길가밭과 같은 경우나 돌밭과 같은 경우나 가시덤불에 뿌려온 씨와 같이 우리 삶에는 오늘도 이 경우들을 우리 자신에게도 볼 수 있고 우리 주변에도 뭐 다 이런 사람 중에 한 경우나 이 세 가지 다 동시에 해당될 수 있거나, 더 나아가서 좋은 땅에 뿌려온 씨와 같이 말씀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 맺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한두 가지에 치우쳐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경우도 있고 저런 경우도 있고 하루 안에서도 길가밭 같은 때가 있을 것이고 돌밭 같은 때가 있을 것이고 가시떨기에 뿌려진 씨와 같은 때도 있을 것이고 지금 같은 경우는 좋은 땅에 뿌려진 옥토와 같은 때도 있을 것이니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늘 돌아보고 살펴서 결론은 이겁니다. 하나님 말씀의 씨앗이 나를 온전히 먹고 내가 그 말씀의 열매를 맺는 삶, 하나님이 하라 했으면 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이 하지 마라 했으면 하지 않는 사람, 말씀대로 사람으로 우리가 잘 변화 자라서 하나님 앞에 큰 열매 맺는 말씀의 놀라운 결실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고 또 자유하시겠습니다.